네.
음?
네. 네.
오!
네. 네.
우와!
관권을 씀으로써
네.
우와!
네. 네. 네.
우와!
네.
우와! 우와!
네.
음.
네.
우와!
네가 알아서 봐.
제가요? 네.
아.
오른손에 뜨면 왼손에 상관없어.
네.
최대한 눌러.
네. 네. 네.
어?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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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 힘 그대로.
우와!
네? 그
아!
내가 하던 거?
네.
우와!
어때?
우와! 아, 이 축이 틀리는 게, 아.
관건은
네.
넣었잖아.
네.
힘이 좋기 때문에 바로 이 상태에서 전환,
네. 네. 네.
전환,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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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네. 네.
전환.
네. 네.
아, 어쩐지 관건이 뭔가 뭐 이상하게 막 교묘하게 뚫리는 느낌이.
그러니까 했잖아.
네.
쳤어, 전환.
네.
막았지?
네. 네. 네.
우와.
응.
네. 네.
오.
네. 네.
우와.
네. 네. 네.
우와.
네. 으아.
우와.
우와.
관권을 타격으로 보면 안 돼.
네.
속임수.
네, 속임수.
그리고 뭐 있어?
네. 축. 네.
축사.
네.
축사.
네.
그리고 연타로.
네. 네.
그리고 흔들기.
네.
흔들기.
네.
만약에 내가 이렇게 쳤어.
네.
바로 올려.
어?
어?
네.
막았잖아?
네.
바로 들어가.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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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다시 해볼까?
네.
됐어? 아, 바로 들어가.
네.
당겨줄 수 있지?
네.
만약에 못 당겼어. 상관없어. 또 들어가.
네.
다다당.
네.
주먹. 아무거나. 또.
네.
관권.
우와. 우와. 근데 사실 그렇게 하면 사실 그 찹도 찹이랑
찹은 파워가 약하지.
네.
아.
네. 네.
오케이?
네. 네.
자, 한번 천천히 관권 써봐.
네.
그렇지.
네.
이렇게.
네.
묶으면 끝 때리는 거야.
네. 네.
오케이?
네. 네.
다시.
네.
그렇지.
네.
치고 전환.
네.
고수 그렇지. 당겨.
네. 네.
오케이.
네.
전환 팔꿈치.
오,
네. 네. 네.
해봐.
네. 네. 야.
아, 고수.
네. 부수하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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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오케이?
네. 네.
다시.
네.
그렇지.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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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다시.
네.
오케이?
네.
오케이?
네. 네. 네.
관건은 이런 걸 하는 거야.
네.
찹은 폼이 작아서 못 막을 수 있어, 상대방.
네. 네.
관건은 폼이 커서 충분히 상대방 인식을 하면 돼.
네. 네. 네.
그러면은 실제로 할 수도 있다.
네.
아, 상대방 일부러 무겁게 맞게.
네.
막아봐. 막았잖아.
네. 네.
그대로 치고 눌러.
우와.
막았잖아.
네.
이 다음에 막았으면 힘을 좀 줘봐.
네.
줬잖아.
네.
팔꿈치 바로 돌려.
와!
네.
그러니까 관건은 관지기로 이용할 수도 있고, 아니면은 타격기로 이용할 수도 있고.
네. 네. 네.
관건.
네.
우와.
네.
우와.
이런 수도 있고.
네.
막았지?
네.
귀엽네.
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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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어때?
네. 네.
빵, 팍, 팍.
네.
쳐봐.
네.
또, 쳐봐.
네.
쳐봐.
네.
막았지? 괜찮아. 다 잡혔네?
네. 네.
뒤로 돌려.
우와! 우와! 하고 난 뒤에 얘를 잡고.
네.
그렇지.
입을 세게 잡고,
네.
이렇게 해서 뻥!
네.
못 막았으면 좋고, 막았어도 이 상태에서 뻥 막았잖아?
네. 네. 네.
이 상태에서
오, 오.
바로 들어갈 수도 있지.
네, 네. 네.
빨리 해볼까? 이렇게.
네.
너무 기술을 단순하게만 볼 게 아니야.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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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있잖아?
네.
내가 좋아하는 거 바로 좋아.
우와.
네.
그지?
네. 네. 네.
관건은 좋은 게 상대방 머리를 칠 수 있지만 이거 치우고 바로 목을 제압할 수도 있거든.
네.
아, 네.
네.
목을 잡았지? 바로 돌려.
네.
아우, 네.
네. 네.
관건은
네. 네.
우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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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관권 쓰니까 콤보가 되게 잔인해지네요.
어?
오.
나는 얌전한 영춘권을 안 하잖아.
네, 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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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또는 바로 치고 고개 봐, 이 상태에서. 이렇게 있지?
네.
아, 이 상태에서
네. 네.
팡.
가고. 아.
네.
먹혔지?
네.
그 다음에 이런 관권 돌려서 바로 뒤.
우와.
네.
우와.
봐봐. 퍽.
우와. 우와.
퍽, 퍽, 팍.
우와.